안녕하세요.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입니다. 오늘은 러닝 벨트와 쇼츠와 모자에 대해 실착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유에서무는 러너들을 위한 스포츠웨어를 개발하는 브랜드인데요. 예전에 제가 헤어밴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에서무의 러닝 벨트와 러닝 쇼츠, 모자에 대한 실착 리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러닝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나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 무작위 다섯 분을 선정하여 영상에서 리뷰한 러닝 쇼츠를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더보기란의 링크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실 때 배송 요청사항에 달동을 기입해 주시면 스포츠 타올을 사은품으로 더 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러닝 벨트를 구입할 때 꼭 생각해 봐야 할 점은 물품 수납이 잘 되는지와 몸에 잘 밀착되는지인데요. 유에서무 런랩 러닝 벨트는 몸에 밀착이 잘 돼서 달릴 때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에는 컴팩트하게 몸에 밀착되고 달릴 때도 이렇게 물품을 넣어도 덜렁덜렁거리지 않아서 착용하고 달려보니 정말 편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 이런 러닝 벨트는 주머니가 신축성 있게 늘어나서 물품 수납이 편리한데요. 하지만 제가 몰랐던 부분을 사용 중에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착용하고 벗을 때 불편하다. 두 번째는 사이즈 조절이 안 돼서 너무 꽉 낀다입니다. 그런데 유에서무의 런랩 러닝 벨트는 물품 수납의 신축성인 장점은 그대로 두고 입고 벗는 불편함과 꽉 끼는 불편함들을 러너분들을 위해서 단점을 보완하여 착용과 탈착이 편리하게 벨크로 방식을 도입하였고 사이즈 조절도 벨크로로 가능해서 각자의 체형에 맞게 쉽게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러닝 벨트가 좀 꽉 조여서 불편하신 분들이 있었다면 이 러닝 벨트가 딱일 것 같습니다. 에너지젤, 핸드폰, 차키까지 다 들어가고 달릴 때 자신의 몸 사이즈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여서 밀착도 잘 되고 흔들림 없이 잡아줘서 쾌적하게 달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유에서무 브랜드에서 러너분들의 불편함을 고민하고 디자인하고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주머니에 넣고 달릴 때 보관 중인 물품이 빠지지 않게끔 이렇게 양쪽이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러닝 중에 물건이 앞뒤로 흔들리면 반동 때문에 불편한데 이 러닝 벨트는 그런 걱정은 필요 없이 뛸 수 있어서 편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물통도 수납이 가능해서 유용합니다. 에너지젤은 다섯 개 정도 들어가고 아직 러닝 벨트가 없으시다면 혹은 이미 러닝 벨트를 사용하고 있지만 착용이 어렵고 힘들거나 사이즈가 안 맞아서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유에서무의 런랩 러닝 벨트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러닝 벨트는 러닝할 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핸드폰을 들고 달렸는데 달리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계속 들고 다니는 게 번거롭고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는 에너지젤, 핸드폰, 차키 등을 러닝 벨트 안에 모두 넣고 달리면 돼서 너무 편합니다. 양손이 자유롭고 달릴 때 따로 신경 쓸 것이 없어서 정말 좋습니다. 아직 러닝 벨트를 구입하지 않은 러너분들이라면 러닝 벨트는 가격도 비싸지 않으니 더욱 편안하게 자유롭게 달리기 위해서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바지는 유에서무 투인원 바지 러닝 쇼츠 사 인치입니다. 이 바지를 처음 받아보고 느낀 점은 정말 가볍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바지 소재가 투인원인데도 굉장히 얇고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입기 전부터 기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러닝할 때 즐겨 입는 바지들은 이 바지처럼 투인원 바지입니다. 이 달릴 때 다리의 움직임을 편하게 하기 위해 짧은 쇼츠를 입는데 레깅스가 없는 바지들은 좀 신경 써야 할 때가 많아서 그래서 아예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이 러닝에만 집중할 수 있게 투인원 바지를 선호하는데 이 바지 또한 레깅스가 내장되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실제 바지를 입고 뛰어보니 처음 겉감에서 느꼈던 느낌처럼 가볍다는 느낌이 먼저 들었고 바지 밴딩도 허리를 잘 잡아줘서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너는 스판기가 있어서 편했고 또 허벅지에 신축성이 좋아서 달라붙는 느낌 없이 좀 편하게 달릴 수 있었고 재질은 통풍이 잘 되는 펀칭 소재였습니다. 이 움직임이 편한 바지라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장거리를 뛸 때도 좋은 바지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러닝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입기에도 괜찮은 길이감과 색깔의 디자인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새 저에게 새로운 페이스메이커가 생겼는데요. 바로 제 아이입니다. 최근에 아이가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되면서 아이는 자전거를 타고 저는 옆에서 러닝을 할 수 있어서 저녁 때 행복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 러닝을 할 때는 너무 편하면서 아이랑 일상을 보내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러닝뿐만 아니라 헬스나 일상생활에서도 입기에 괜찮은 바지여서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 뒤쪽에는 주머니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하게 있어서 에너지젤이나 핸드폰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허벅지 쪽에는 이렇게 절개 디자인이 있어서 허벅지를 들어올릴 때 좀 더 편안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쇼츠는 겨울을 제외한 봄, 여름, 가을 내내 입기 때문에 쇼츠가 없으시거나 넉넉하지 않은 분들은 유에서무 브랜드의 쇼츠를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자와 헤어밴드도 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러닝용 모자는 땀 흡수가 잘 되고 어, 빨리 마르는 재질이 중요합니다. 이 제품은 통풍 구멍도 잘 나 있고 어, 땀이 흘러서 이마 쪽까지 흘러서 눈에 들어가는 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이 땀 흘림 방지용 어, 기모 밴드가 또 모자 안에 들어있습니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서 어, 눈에 들어가는 것을 충분히 막아주고, 달리다가 땀이 나면 어, 눈이 따가운데 어, 눈이 따갑게 되면은 어, 집중력이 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좀 막아주고 어, 샤워하면서 물로 헹군 후에 어, 화장실이나 베란다에 걸어두면 어, 다음날 또 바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모자가 어, 창을 제외하고는 어, 부드러운 재질이어서 딱딱하지 않아서 어디 여행 가거나 할 때 어, 짐에 넣고 컴팩트하게 편하게 챙겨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헤어밴드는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했던 헤어밴드와 비슷하게 땀 흡수가 빠르고 건조도 잘 되는 재질입니다. 착용감도 편해서 머리나 이마를 조이는 느낌도 없고 여름에 햇빛 아래서 달릴 때는 땀과 선크림이 눈에 들어가면 굉장히 따갑습니다. 이런 경우를 막기 위해 모자나 헤어밴드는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이렇게 헤어밴드를 하고 모자를 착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땀도 확실히 덜 들어가고 뜨거운 햇빛도 막아주면서 좀 얼굴이 타거나 눈이 부시는 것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유에서무 제품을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러닝이 인기가 있어지면서 러너분들을 위해서 전문 브랜드들이 생겨나는 게 러너 입장에서는 정말 반가운 것 같습니다. 러닝 제품 구입에 있어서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달리기 동네 친구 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달동?